구내식당과 한식 뷔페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한 가지가 바로 매일매일 준비해야 하는 식단표입니다. 무더워진 여름 날씨로 이용하시는 고객들의 입맛 또한 떨어진 상태라 정성을 들여 맛깔스럽게 조리하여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고객의 입맛을 맞추기엔 어렵고 힘든 계절입니다. 지난해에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신 영양사님과 조리사님들께 특별히 부탁하여 구내식당 식단표를 포스팅해 드렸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이 좋아해 주셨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슬기롭게 극복한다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다시 구내식당 식단표를 추천받아 유튜브와 블로그에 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일 6가지의 식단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댓글창에 블로그 주소를 남겨두었습니다. 다운받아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다양한 정보와 비결도 함께 있으니 참고하시고 식당 운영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